자, x가 마이너스 1 이상 1 이하에서 이게 항상 성립한대요. 이러기 위한 a, b 값의 범위를 정하래. 자, 이건 어떻게 하나? 일단 그림을 그리는 게 맞지? 자, 그림을 그리는데 가운데 있는 게 y는 x제곱이에요. Y는 x제곱은 이렇게 된 그림이잖아. 그게 어디서부터? 마이너스 1에서부터 1 사이라고 하니까 얘는 이거예요. 여기는 물론 1이고. 그 다음에 왼쪽은 y는 x 더하기 a고 오른쪽은 y는 2x 더하기 b라고. 자, 그러면 y는 x 더하기 a가 항상 작아야 되니까 큰 놈부터 할까? y는 2x 더하기 b니까요. 얘가 항상 커야 되니까 기울기가 2인 직선이 어떻게 되나? 이렇게 되면 되는 거잖아. 기울기가 2인 거. 그 다음에 얘는 얘가 작아야 되니까 기울기가 1인 게 이렇게 되면 되는 거잖아. 이렇게. 얘는 기울기가 1인 거, y는 x 더하기 a고 얘는 기울기가 2인 거로 y는 2x 더하기 b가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하나? 노란 거는 어디? 1, 마이너스 1,1을 지날 때까지는 내려와도 아무 관계는 없는 거잖아. 따라서 마이너스 1,1을 넣으면은 여기 넣으면 어떻게 돼? 1은 마이너스 2 더하기 b니까 b는 3이에요. 따라서 얘는 b는 뭐보다? B가 3일 때가 얘니까 b는 3보다는 어떠나? 같거나 크다. 이렇게 나오고 하나. 그 다음은 x, y는 x 플러스 a로 보면 얘들이 쭉 가요. 언제? 접할 때까지 가는지 이 점을 지나는지 애매해. 근데 지금 이 그림이 맞다면 접할 때요. 이렇게. 이 그림이 틀려서 접한다고 했을 때 여기서 접할 수도 있잖아. 이렇게 문제가. 이렇게 접하면은 여기는 포함이 안 되니까 더 내려가도 된다고요. 지금 이렇게. 판단은 뭐다? 접하는 순간이냐, 요 점을 지날 때냐 판단해야 되는데 접하는 접점이 뭐라? 0과 1 사이에 있으면 그게 맞는 거고 아니면은 이쪽에 있으면 더 내려가야 되고요. 그래서 판단은 뭐라? Y는 x제곱과 y는 x 플러스 a가 서로 접할 때 a 값을 구하고 그때의 접점의 좌표까지 구해야 돼요. 그러면 x제곱 빼기 a 빼기 x제곱 빼기 x 빼기 a는 0. 판별을 d 쓰면 1 빼기 더하기 4a가 0. A는 마이너스 4분의 1이에요. 그러면 y 여기에 집어넣어봐. 이렇게 되네요. 그럼 얘는 완전 제곱꼴로 x 빼기 2분의 1의 제곱이니까 x는 어디에서? 2분의 1에서 접하죠. 그래서 요점의 좌표가 2분의 1이라는 거 확인했으니까 뭐라 여기서 접하니까 여기서 접하니까 이렇게 파란 것처럼 되지는 않더라. 그러면 접하니까 어떻게 되는지 a는 A는 접할 때보다가 작아야 돼요. 접할 때가 마이너스 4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4분의 1보다는 같거나 작아야 한다. 그래서 답이 두 개예요. 이건 그래프 그려서 판단하는데 이것처럼 접하는 게 없는 경우는 편한데 접한다라고 하면은 접점의 좌표가 어디에 있는지 그까지 확인을 해야 된다. 확인 안 하다 틀리면은 조금 억울한 경향이 있으니까요. 확인까지 하세요. 자, 됐습니다.